저, 저 소원권 쓰고 싶은 거 있는데 해도 돼요?
안 되지.
에?
갑자기 소원권이야, 밥 먹다가.
아니, 왜?
뭔데, 뭐, 뭐가 있는데 소원권이.
남깅류 공포게임 같이 하기.
음.
하고 싶어요. 프리즈에. 예솔이 뒷방에서.
어, 그래. 토 달지 말고 그래 할게.
뭐야? 진짜 할 거예요?
소원권이니까. 어. 토 달지 말고 할게.
알았어. 아, 무서워. 나 벌써 무서워. 어떡하지? 아, 나 벌써 무섭다. 여기가, 여기가 더 무서운데 어떡하지? 여기 근데 소리, 우리 소리 지를 텐데 괜찮으려나? 여러분, 저희 그 귀때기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이렇게 할 텐데 괜찮아요? 아, 무서워. 잠깐만. 무서운 부금. 아, 무서워! 아, 썸네일이 너무 무서워! 아! 안 틀래. 아, 씨발.
중국인
아, 썸네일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어떡해. 나 너무 무섭다. 어떡하지? 아, 아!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아니, 나 아니게! 아니, 씨발.
인가요?
야, 겸둥아! 야, 겸둥아! 아, 씨발, 겸둥이랑 같이 있어야겠다. 야, 겸둥아. 겸하.
에? 겸둥이가 저랑 깅이랑 합방 중이라고요?
아프리카 인형 좋은나 무섭게 생겼네.
<laughs>
저게 나라고?
야, 방금 겸둥이 눈알 굴러갔는데?
아니라고.
예솔아.
아, 미안, 미안.
예솔아, 나 안 보이거든.
미안, 미안. 예정님!
아, 문 열어, 문.
아, 네, 알겠습니다. 저 갔다 올게요, 여러분.
아, 비번 뭐야, 비번?
비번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어디서 인사하냐?
짜자잔! 여기요! 딩디빵! 킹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심심할까봐 겸둥이도 데리고 왔어요. 짜잔. 우리 저를 겸...
야, 야, 개 잘해놨네.
그쵸? 짜잔! 아! 아! 아, 발, 밟아만 쓰면 사과하고 가야지. 아.
야, 너무 어둡긴 하다.
근데 제 본방이 밝아가지고 앞방이 밝아서 뒷방은 좀 어둡게 하려고 약간 다른 느낌으로 하려고.
음.
여긴 약간 섹시 댄스 컨센, 컨텐츠 할 때. 여기 있으면 좀 복근 잘 보임. 보여드릴까요? 끄덕끄덕.
<laughs> 왜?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자랑한 거임. 요즘 생겼단 말이죠.
야, 근데 내가 진짜 내가 네 카페 봤냐?
예.
네 진짜 초반에 봐 보니까 진짜
아! 깜짝 놀랐어. 나 이거 뒤에 <laughs> 앞머리 완전 이만큼 있고 이렇게 있는 거.
진짜 고등학생이라 해도 믿어질 얼굴이야.
엔에스 도박충님
개귀여움.
와, 존나 어리다. 와. 그러니까 김예솔이 원래 이렇게 존나 어렸다니까? 크로마키 이, 없이 가도 되죠. 인원이 있으니까. 뭐 크로마키 이거 두 다 되나?
있긴 있어요. 안 그러면 우리 이렇게 이렇게 옹졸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러면.
어, 근데 그렇게 해도 돼. 어, 일단 네 여기 배경이 너무 흉가 같아서 괜찮아.
<laughs> 아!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무섭다고.
엔에스 도박충님 다섯 개 예솔아. 남긴 같이 장방.
근데 저 약간 공포 게임 하고 나서요 무서워가지고 혼자 못 하고. 아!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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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가져올게. 의자 가져오려고 일어난 거임.
너무 재밌다. 무슨 벌칙을 걸어요? 아, 이게 벌칙 아니었어요?
혼자 재밌네. 혼자 재밌어. 벌,
응, 남중 남중?
어, 재미없어요?
여기 있는데?
회장님 가운데로 오시죠.
어?
오자마자
안 돼. 세팅하셔야 돼서 마우스 만지셔야 된단 말이야.
벌써부터 <laughs> 육회 굴러가셨다고.
아니, 안 만져.
<laughs>
만지셔야 돼가지고. 오케이. 캠 만질 시간 오 분.
오케이 드림.
오 분이면 카메라도 흥분 안 하겠지? <laughs> 그래서 오늘 게임 뭐예요?
여기
개 무섭다면서요.
응.
무슨 마, 매운디? 아닌데 뭐였지?
된것 같은데?
뭐였지? 아, 메디슨, 메디슨, 메디슨.
뭐 벌칙 뭘 정할까요?
벌칙 일단 공게임이니까 <coughs> 소리 지르면
예. 아, 진짜 소리 지르는 거 대박이다.
소리와 발작.
에이.
아, 근데 그냥 하면은 나는 그냥 생각이 그래. 그냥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어? 흉가 벌칙.
아, 진짜 나 진짜 못해. 나 진짜 못해.
혼자?
어?
혼자요?
나 그럼 저 거기서 기절함.
아니 둘이 둘이 가기 둘이.
지을 때 쿠로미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흉가 그러면 빼고 시간 공포의 시간 벌칙 하자. 하기 싫은 걸 얘기해봐. 하기 싫은 거 적자.
하기 싫은 거? 아, 나 진짜 나 근데
아, 근데 나, 나 흉가, 나 흉.
그러니까
남회장은 너네랑 장방하면 거기가 흉가야.
나 진짜 스킨십 개 싫어하긴 함.
나도.
아, 내가 할게.
나 뽀뽀 개 싫어함. 난 back hug 넣어줄 수 있어?
아, 일단 적고 보자고. 적고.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러분들 적고 보자고요.
원래 강아지한테는 가끔 뽀뽀도 해주고 그러는 거임. 상 줄 때. 아이고 우리 새끼 잘한대 뭐뭐뭐 이거 해주는 거임.
올 스카이다이빙 가자.
아 진짜 왜 그래?
안 돼, 안 해. 저 진짜 안 해요.
그럼 십억 줘요.
아, 저 근데 저 그, 저 그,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그건 안, 안 무서워하면 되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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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진짜 안 돼요. 아, 저 진짜 안 돼요. 아, 저 진짜 안 돼요. 저 진짜, 진짜.
아니, 그러니까 개거품 좀 그만 물어봐. 알았으니까.
저는 진짜 하기 싫은데 얘가 이렇게 싫어하니까 갑자기 하고 싶어요.
진짜 안 돼요.
그지?
아, 나 저 진짜 안 돼요. 저 진짜.
아, 어, 아, 우리 진짜 너무 무서워.
아, 안 돼, 안 돼.
아, 어떡해! 아, 나 못해! 못해!
로 소리 지른 횟수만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는 생각보다 재밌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못해. 아, 진짜 절대 못해. 아, 절대 못해. 어떻게 해, 이거.
아니, 이건 재밌다니까? 이건 재밌어, 진짜.
재밌는 거 회장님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네가.
저 유창 날까봐 그런데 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유창을 놔도 그거는 알바노고 알잖아. 민심은 보, 자기 민심은 자기가 챙기는 거야. 아, 내가 뭐 억지가 아니라니까. 예솔이가 걸리면 예솔이가 벌칙 정해.
아, 울어요, 울어요, 회장님, 울어요.
아, 진짜 안 돼.
<laughs>
아니, 누가 보면 지금 스카이다이빙 뛰기 직전이겠네. 나 강제 아니야, 지금.
아, 진짜.
어.
잠깐만.
아니, 내가 뭘 잘못해서 그때
아니, 잠깐만. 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스카이, 자, 생각 잘 해보세요. 우리가 초점을 어디다 맞춰야 되냐면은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우리가 스카이다이빙을 무조건 뛰어가자.
예. 예.
지금 이게 아니야.
예.
그냥 대안이야.
예.
그러니까 여기서 뭐 지금 내가 아, 스카이다이빙 뛰러 가야 되나? 이게 아니. 니네 그 생각을 하면 안 된다니까?
예.
뭔지 알지?
그, 그게밖에 안 드는데요. 아, 저 근데 진짜 저, 저, 저 번지, 저 번지 생각만 해도 저도 진짜, 저 방송을 못해요, 진짜.
이게 무슨 소리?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 저 진짜 고소공포증 진짜 심해서 진짜 안 돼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네가 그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벌칙을 정해주자.
그래.
너가 네가 이기면 네가 스카이다이빙 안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내가 이기면 난 스카이다이빙 해야지.
오케이? 둘 다 스카이다이빙.
아,
모았다, 악마의 꿀을.
나 진짜 방방보 안 돼요, 씨발.
시킬 거를 적어야지.
시킬 거 적어야 된다고?
어. 근데 대신 나도 벌칙이 있어. 내가 왕이 되는 건 아니야. 나도 거기 조건이 들어가지. 내 벌칙이.
네, 시간, 시간 방송 추가.
시킬 거야?
아, 아니. 시키는 거구나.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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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낫다? 스카이다이빙보다 인정?
나도 그냥 이렇게 적어야겠다. 스카이다이빙.
아, 진짜 번지랑 스카이다이빙만 빼면 안 돼요. 진짜 다 할게요, 진짜.
누가?
아, 근데 진짜 번지점프 시키자 그래가지고 자기 전에 맨날 미쳐 울고 자는데 왜 제가 왜 번지점프를 스카이다이빙 왜 해야 되는 거냐고.
뭐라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야?
아, 저 제 방에서 번지점프 자동 체급이에요.
아, 그 정도야?
저 공항 와가지고 수익권 전산에 두 시간 동안 울고 자는데 왜 그걸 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잠깐만. 야, 근데, 야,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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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물 먹어, 물 먹어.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야, 이제 그만 즐기자.
그래,
알았어, 알았어.
왜
그래, 게임 하자, 게임, 게임. 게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그만하자.
자,
그거만 빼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약속할게, 류하야.
자 약속.
됐어. 어.
자, 오케이.
야, 재미 다 뽑았다. 가자. <laughs> 공포게임이 이거보다 재밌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인정합니다.
아, 씨, 야, 너무 너는 예의가 없어. 꿀잼을 벌써 뽑아버리고 공포게임이 재미없어.
그니까.
너 어떻게 하려고 진짜.
아, 내 방송에서 스포트라이트가
안 되겠다, 씨. 아니야, 그만하자.
<laughs> 그럼 내가 할게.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호흡 곤란하면 그건 진짜 그때는 또 비상이야.
오케이.
킹 예견복 귀염노.
뭐요? 쌈배 타임이야?
응.
아! 씨발! 아, 왜 그래, 진짜. 어머, 어머, 너 소리지.
에 놀려서 소리 질.
와!
Hashtag five guy yellow. 내가 해냈다.